마더텅 73쪽 13번입니다. 자, 여기 어떤 지층이 있어요. 일단 여기 보면 건열 보이네요. 뒤집혔나요? 안 뒤집혔나요?
아니,
안 뒤집힌 거죠. 이렇게 있으니까 얘는 그대로인 거고. 그럼 횡화습곡이네. 근데 좀. 자, 순서 갑니다.
네.
번호. 제일 오래된 거 1번. 얘는 1번이에요. 똑같이.
네.
아, 이 벽돌이 있는데 벽돌 무시할게요. 벽돌은 안 나와서 여기. 벽돌이 원래 더 오래됐어요. 그 다음에 1번. 그 다음에 이 모래 같은 거 2번. 드디어 모래 여기도 있네. 그 다음에 이 까만 거 3번이겠는가 보다. 그쵸? 그리고 이 친구 휜 다음에 부정화면 올라갔다 내려와서 부정화면 만들고 단층까지 생겼어요.
음.
기억. 단층 이거는 장력에 의해 형성됐다. 헉! 이게 정단층이냐 물어보는 거예요.
아,
그러면 상반이 지금 위로 올라갔으니까 역단층.
올라갔으니까 역단층.
그러면 횡압력이죠.
저,
니은 습곡, 이게 휜 거, 그리고 단층, 잘린 거 사이에 부정화면이 형성되었다.
그렇죠.
그쵸? 일단 휘고 나서 부정화면이 일자로 생겼고 그 다음 잘린 거잖아요. 같이. 그러니까 습곡 단층 사이 부정화면 형성. X, Y에 따라서 지층을 통과할 때 연령의 증감은 여기서부터 갈게. 얘가 점점 어려지고 있어요.
네.
맞아요?
아니,
늙어지고 있는데?
그죠.
늙어지고 있죠.
왜냐면 여기 중에서도 더 바닥 쪽으로 가고 있으니까. 늙어지다가 다시 늙어지다가 여기까지 늙어지는 건 같은데? 다시 어려지다가 얘도 위쪽이 어리죠? 어려지다가 다 끊기고 다시 늙어졌다.
아,
그럼 증감증 아닌가?
증강증.
증감감증인데? 얘는 뭐 감강증이라 볼 수도 있겠죠? 뭐 똑같이 감소였으니까 아까.
아, 그렇죠.
네. 정답은 5번입니다. 네.
그죠.